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키네마스터를 활용해서 컷 편집을 했을 때 편집한 영상의 컷이 튀어 보일 때, 이럴 때 영상을 조금이나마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전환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키네마스터에서 각기 다른 영상 두 개를 컷 편집하신 다음에 우측에 있는 재생 버튼을 눌려서 모니터링을 합니다. 네, 어딘가 모르게 컷의 전환이 자연스럽지 않고 탁탁 튀는 느낌이 든다면 여러분이 넣으신 컷과 컷 사이에 있는 하얀 색깔 박스를 손가락으로 클릭합니다. 하얀 색깔 박스를 클릭하시면 우측에 전환 효과라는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 이곳에서 여러 종류의 전환 효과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oft wipe를 선택하면 soft wide 중에서도 여러 가지 형태의 트랜지션, 즉 전환 효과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고 싶은 효과를 손가락으로 눌리시면 효과가 하얀 색깔 박스에 들어가면서 영상에 적용이 됩니다. 트랜지션을 넣기 전에는 부자연스럽던 컷과 컷의 전환이 트랜지션을 넣음으로써 자연스러워진 것을 볼 수가 있고, 모니터 패널 아래쪽에 있는 숫자를 만져보시면 트랜지션의 지속시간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속시간이 길면 길수록 트랜지션이 천천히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고, 지속시간이 적으면 적을수록 트랜지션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속시간 선택의 폭은 앞뒤에 붙어있는 영상 클립의 길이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Soft wipe 외에도 프레젠테이션으로 가보시면 여러가지의 쓸만한 트랜지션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환 효과, 즉 트랜지션을 활용하시면 영상의 컷과 컷이 튀는 부분이나 영상에서 컷 전환이 심심할 때 사람들의 집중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컷 편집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키네마스터 전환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전환 효과, 즉 트랜지션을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부자연스러운 컷을 자연스러운 화면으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보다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튜브 랩에 있는 수많은 강의와 함께 복습도 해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